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올뉴렉스턴 아레나 차량이고요. 인승은 칠 인승 차량입니다. 자, 바닥 방음하고 천장 방음 작업, 그리고 피쓰리 다이아 패턴 프리미엄 모노륨까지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조수석 수동 언더서포터, 천장 나파 원단에 charcoal gray one tone으로 해서 일 열, 이 열 필러 트림, 천장 엠보싱까지 전반적으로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판 밑으로 방음지가 깔렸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 끝나고서 사진으로 방음 작업들은 꼼꼼히 작업한 거를 사진으로 첨부를 드리고요. 자, 바닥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쓰리 재질이고요. 보시다시피 다이아 퀄팅 패턴인데 이게 미싱 실밥이 아니라 고주파로 찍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단도 굉장히 질기지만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좀 고급져요. 고급지고 안에 흡음지도 붙어있기 때문에 푹신푹신도 하지만 재질도 굉장히 긁히지 않는 굉장히 강한 재질의 모노륨으로 작업을 했고요. 자, 안쪽 보시다시피 이런 굴곡들도 다 잡아서, 굴곡들도 잡아서 미싱으로 나파 작업으로 해서 다 잡아가지고 시공을 완료했고요. 다 깔끔하게 있는 부분도 다 본딩 처리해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하나하나 뒤로 가면서 쭉 돌아가면서 그 위치에 맞게끔 설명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자, 천장 작업이고요. charcoal gray one tone인데 약간 검정 계열 비슷하기 때문에 사진으로 좀 잘 안 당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차콜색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자, 천장 엠보싱 모습입니다. charcoal gray one tone으로 작업을 했고요. 햇빛 가리개 천장 엠보싱 작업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 열 바닥 모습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 나파 작업을 해서 이어지는 부분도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또 사진으로 마찬가지로 첨부를 드리고요. 자, 이 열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파 원단에 차콜 색상으로 이렇게 엠보 작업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삐까리게 A필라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 열 평탄화 작업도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 요것도 사진으로 영상 끝나고 첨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석으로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에서 본 천장 모습이고요. 트렁크에서 보니까 그래도 색깔이 좀 나, 이제 원색으로 나옵니다. 차콜 그레이 색상이고요. 이런 식으로 네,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모습이고요. 조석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삼 열까지도 다 전체적으로 피쓰리 블랙 이 원단으로 모노륨을 전체적으로 다 깔았습니다. 자, 조석 뒤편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A필라 모습, 첫장 이런 식으로. 햇빛 때문에 색감이 약간 어두운 색깔들은 잘 표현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장비를 좀 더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 해서 투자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석 쪽이고요. 마찬가지로 자, 라인 잘 살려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모노륨 작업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고객님, 저희도 처음 해보는 작업인데 고객님께서 언더 서포터를 무조건 좀 달아달라고 하셔서 수동으로 작업을 했고요. 올리게 된 다음에 밑으로 내리고 한 단계씩 조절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수평적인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저희가 이제 보강대랑 용접이랑 이런 것들을 이제 프레임에 손상이 안 가게끔 작업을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이 딱 받쳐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높이도 잘 맞춰가지고 시공을 고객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작업을 했습니다. 원단도 고급진 원단으로 넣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올뉴렉스턴 바닥 방음, 피쓰리 블랙, 전체 바닥 모노륨, 천장 나파 원단 charcoal gray one tone으로 해서 엠보싱 작업, 또 천장 방음 작업, 일 열, 이 열 필라, 그리고 조수석 언더 서포터 작업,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네이버에서 검색하시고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뉴렉스턴 실내 인테리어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